화질 되게 좋아.
와, 화질 이거 엄청 그거 하구나.
이게 왜냐면은 이 셀카 모드 카메라가 그게 좋아졌다 했어.
엄청 좋아졌네. 우리 완전 그건데.
스위치돼 있는
이번에는 그거 안 해?
이번에 해야 되는데 염색 말고 다른 걸로 하려고.
그때 뿌까머리 귀여웠는데.
또 섹시도 아니고.
히피, 야, 히피펌 어때? 히피펌.
피폐한, 피폐한
그러니까 약간 피폐하게 히피를 하는 거야, 약간.
히피도 나쁘지 않아.
어.
근데 그 전에 근데 히피 하면 진짜 그러니까 그게 맨날 맨날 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히피 하려면 또 내가 해야 되는데
근데 네 머리 히피가 될까? 고데기로 해야지. 그 파마를 해야 된다. 그거.
나이아가라.
그러니까 그것도 계속 몇 시간 전에 와가지고 해야 돼서 나 혼자서 하기가 너무 힘드니까
우리 집에 있는데 빌려줄게.
아니, 하기가 힘들다고 맨날.
네가 레게 머리.
해야죠.
<laughs> 좋은데?
벌벌.
머리 못 감다 이면.
야, 좋다. 합법적으로 머리 안 감아도 되잖아.
내가 모르는, 어떻게.
어, 다 튀어, 다 튀어.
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콜라. 맛집 찾아보자.
나 줄게. 증정식. 야, 야, 너무 보여주기 아니야, 증정식.
증정식. 야, 너 연기 어디다 배웠어? <laughs>
아, 이거 너무 맛있네?
맛있지?
응. 아니, 너 홍대 오면서 왜 나한테 연락을 안 하냐?
어제 좋은 빵집이 있더라.
어디 이름 뭔데?
소보로빵 하나에 850원이야.
이름 뭔데?
빵집.
이름 빵집이야?
<laughs>
이 모자 왜 이렇게 안 어울려? <laughs> 너 왜 웃음 참아?
아니야, 근데 지금까지 썼던 모자들 중에서는 나쁘지 않아.
아니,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 약간, 야, 너 좀 줄여봐.
어, 그렇게 해봐.
이렇게 하면.
아, 여기를 좀 더 좁혀봐. 어, 더.
뭐가 구겨졌는데?
줘봐. <laughs> 아니, 줘봐.
아니, 혜빈아, 나 모자가 구겨졌어.
아니야, 이거 원래 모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써야 돼.
근데 이렇게 쓰는 거라고는 하더라.
응, 완전 이렇게 해야 돼.
진짜?
억지로 펴서 쓰지 말고, 그 각대로 그냥 써, 그냥.
이렇게? 맞아, 이거야?
그치. 좀 뒤로 이렇게 보내봐. 뒷머리를. 그치. 그치.
이거야?
어, 어.
아, 괜찮아? 혜빈아,
응.
넌 고민이 있어?
고민은 1도 없고.
음.
근데 진짜 나도 행복했으면 좋겠다. 나는 근데 지금 행복하거든.
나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, 나영아. 나 웃고 있지만,
너 나한테 고민 얘기 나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너가 <laughs> 너 고민 있네.
나 웃고 있지만 웃고 있지 않아. 그러더라. 혜빈아, 존경한다. 니 진짜 열심히 산다. 이러길래 내가 네가 놀고 있는 건 아니고 이랬더니 <laughs> 그것도 맞지.
아니, 너 왜 초밥 사진은 영상은 안 찍니?
그니까 아까 자막이라도 내가 쓸게.
사진이라도 보낼게. 사진 보낸 거 그거 써.
알았어. 한 5초 한 다음 밑에 댓글 <laughs> 글 달아야지. 나영이가 사줬다.
아, 나영이가 굳이 영상에 쓰라고 굳이 사진을 보내줌.
아니지, 이거 음성만 따서 그 사진 이렇게 올려줄게. <laughs> 진짜 코끼리 다리가 돼. 진짜 나영아. 진짜 코끼리 다리가 돼. 거울 좀 빌려도 되겠니?
좋아, 좋아. 야, 소리 들어가면 안 돼?
응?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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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렇지. 유튜버의 삶.
네 목소리 나와도 돼?
<laughs>
저는 일단 지금 매우 아픈 상태입니다.
목소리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지금 매우 코가 맹맹해진 상태이고 아파서 누운 지 오늘이 6일째고요. 제 생각으로는 저는 독감에 걸린 것 같습니다. 링거를 맞고 왔고 링거를 안 맞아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제도 병원에 갔다가 그냥 왔는데 링거를 맞아야 됐었어요. 저는 이번에 아픈 거는 열은 안 났어요. 다행히도 열은 안 났는데 콧물이랑 가래랑 목이 엄청 부어가지고 잠시만요. 호박죽 좀 가져올게요. 어쨌든 저는 이번에 코가 막히고 목이 아프고 가래가 엄청 낀 게 가장 큰 그거였고 코가 많이 막히다 보니까 머리도 같이 아프면서 이제 귀까지 아파가지고 거의 진짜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. 사람이 이제 머리가 아프면은 진짜 신경이 거슬리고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. 지금 딱 그 상태로 지금 6일을 버티다가 오늘도 사실은 조금 힘들긴 한데 아 뜨거. 그래도 기운을 차려야 하니까 일단 씻었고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씻었고 지금 죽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마음대로 안 아플 순 없지만 진짜 고생입니다. 괴롭다. 그 와중에 우리 나영이가 선물해준 생일 선물이에요. 숟가락. 그리고 이 그릇도 선물을 해줬는데 요거트 담아 먹으라고 줬는데 죽을 담아 먹고 있네요. 내일은 제발 제가 건강하게 나을 수 있기를. 아, 얼굴 살이 쏙 빠졌어. <laughs> 힘들어. 여러분, 지금은 아프면 무조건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. 병원에 가서 무조건 진료를 받고 주사를 맞고 약을 먹고 나 얼굴. 주사 맞고 약 먹고 하루라도 푹 쉬어야 돼요. 안 그러면 진짜 엄청 고생합니다. 지금도 귀가 높은 곳에 갑자기 올라가면 먹먹해지잖아요. 약간 그것처럼 지금 먹먹해요. 그리고 병원에 갔는데 다시 코로나가 유행을 하는지 제가 병원을 6일 동안 총 4번을 갔거든요. 너무 아파서. 근데 4번 다 갔을 때마다 코로나 환자들이 다 제 옆에 있었어요. 코로나 진짜 많이 걸리니까 여러분 조심하세요. 혹시나 모르니까 저도 코로나 검사를 해야 한다 하셔가지고 선생님이 코로나 검사를 했어요. 오늘 링거 맞는 것도 링거 맞는 베드에 가려면은 음성, 오늘 당일 검사했을 때 음성이 나와야만 또 그 침대로 갈 수 있다 하셔가지고 링거를 <laughs> 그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저는 3번 다 음성이 나왔어요. 코로나보다 확실한 건 지금이 더 아프고 힘들어요. 왜 자꾸 이렇게 흐려지지? 그렇습니다. 여러분 꼭 조심하세요.
Human lungs contain a strain of these bacteria, but the scar tissue keeps them dormant. Morty, get down!